받는 이런 정치가들은 나르시시스트가 되는 가능성이 많대요. 그러면서 but 그러나 in all seriousness, in seriousness가 진지하게 진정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말 진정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 거고요. 진정으로 their profession, profession이라고 하면 전문직이죠. 그들의 전문직, 직업이고요. 그들의 직업이 lends itself to 뭐 이런 숙어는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lends itself to 여기 itself밖에 안 써요. 무조건 기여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그들의 직업이 lends itself to 기여합니다. 뭐에? This particularly 이 특별하게 destructive 파괴적인 그 personality traits 성격적 특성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야, 나르시시스트는 당연히 좋은 게 아니라 굉장히 파괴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내가 최고야, 내가 제일 아름다워, 나머지는 다 쓰레기야 이런 주의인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주어진 글을 딱 읽은 난 상태에서 선생님이랑 했던 스킬 적용해서 둘둘 하나 법칙 적용합시다. 그럼 일단 A 제껴놓고 B의 첫 문장, C의 첫 문장 봐야죠. 근데 B의 첫 문장을 봤더니 all of this power로 시작을 하죠. 이 힘들 모두는. 야, 근데 지금 여기서 나르시스트는 파괴적인 특징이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힘이라고 언급할 수 있는 내용이 전혀 없었죠. 됐습니까? 그럼 이 힘은이라고 하면서 this가 지칭할 수 있는 표현이 앞에 없네요. 그럼 일단 주어진 글 다음에 B는 확실히 어색하죠. 이해됩니까? 잡혔어요? 자, 그 다음 C를 보세요. Furthermore를 써서 게다가 썼죠. 우리 게다가를 쓴다는 건 비슷한 내용이 앞뒤로 이어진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게다가 당신은 끊임없이 given 받습니다. 뭐야? 그럼 지금 이 글 앞에는 너와 관련된 이야기가 꼭 있어야 되죠. 그래야 너는 이렇습니다. 게다가 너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주어진 글에서 너와 관련된 언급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럼 이 글 다음에 B나 C는 나오기가 적절해, 부적절해? 이건 100% 부적절하잖아요. 그래서 A를 봤더니 예를 들어 in order to be successful candidate 성공적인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 뭐야, 후보자는 정치와 관련돼서 어떤 정치에 나간 선거에 나간 후보자잖아요. 아, 그럼 앞에 나르시스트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예시가 시작되는 거구나. 바로 할 수 있겠죠? 그럼 무조건 순서가 뭐가 먼저 와야 돼? A 먼저 와야죠. 그럼 이 문제는 바로 끝난 거죠. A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됐습니까? 둘둘 하나 법칙을 어긋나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정답이 쉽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수능에선 절대로 이 유형의 정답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순서 배열할 때 계속 둘둘 하나 법칙 적용해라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해돼요? 이 딱 봐도 둘둘 하나 법칙 적용하니까 답이 너무 쉽게 나와버리죠? 하나가 정답이 돼버리니까. 됐습니까? 자, 일단 이제 우리는 내용 정리로 갈게요. 자, 그러면서 뒤쪽에 for example 예를 들어 이제 예시의 시작이죠.
예를 들어 in order to 되기 위하여 successful 성공적인 candidate라고 하면 후보자. 그래서 성공적인 후보자가 되기 위하여 you have to be unnaturally, unnaturally를 써서 이상하게라는 뜻이죠. Naturally는 자연스럽게, unnaturally는 자연스럽지 않게, 이상하게. 당신은 이상하게 optimistic 낙관적이 되어야만 합니다. 앞에 be동사에 걸리면서 unnaturally가 보어가 아니라 optimistic이 보어인 거죠. 그래서 이상하게 낙관적이 되어야만 합니다. Even 심지어 in the face of, 원래 우리 in the fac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돼요. 근데 여기서 대부분 in the face of가 나오면 그냥 직독직해 하세요. 뭐뭐에 직면하여 그냥 이렇게 직독직해를 하세요. 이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in the face of 뭐뭐에 직면하여 그러면서 probable, probable은 가능한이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심지어 가능한 defeat라고 하면 패배. 그래서 심지어 가능한 패배에 직면해서조차도 and 그리고 possess high levels of라고 얘기를 했죠. Possess는 동사니까 병렬 구조로 이렇게 잘리는 거네요. 그래서 앞에 부분에 당신은 이렇게 이상한 낙관주의를 가져야만 합니다. 심지어 가능한 패배에 직면해서도 낙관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소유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되고 있는 거죠. 뭐를? High levels of 높은 수준의 self-esteem 자존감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Possess는 소유하다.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the constant, constant는 끊임없는, 지속적인. 그래서 끊임없는 criticism 비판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어떤 비판? That comes with the territory라고 얘기를 했죠. Comes with the territory는 그 지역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럼 그 지역에 계속 나오는 거니까 일상적인 일이다라는 형태로 의역이 되고요. 그래서 comes with the territory 일상적인 일인 끊임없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높은 자존감의 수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정치가라면 계속 비판을 받는 건 당연한 거라고요. 네가 백날 잘해도 비판은 받게 될 거라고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내용을 보세요. 패배에 직면해서조차 낙관적이어야 한대요. 선거에서 졌어. 그래도 아, 내가 선거에서 진 건 내 잘못이 아니라 다른 저런 무식한 시민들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낙관적이어야 된대요. 그리고 뒤쪽 부분에 항상 일어나는 이런 끊임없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존감이 높아야 된대요. 너희 정치가 너 완전 쓰레기야 이 새끼야. 너 제대로 좀 해 하더라도 왜 나는 제대로 하고 있는 건데 니들이 이해 못하는 거야. 이런 식의 자존감이 높아야 된대요. 그러니 뭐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요? 나르시시스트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요. 됐습니까? 자, 계속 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뒷부분에 all of this power 받아주는 거 있어요, 없어요? 어, 없죠. 힘이라고 할 만한 게 전혀 없잖아요. 그럼 당연히 B가 아니라 C로 먼저 가야죠. 그러면서 furthermore, 게다가 라고 얘기를 하면서 you are constantly given, 당신은 어라, 주어가 사람인데 be given 썼네요. 그럼 얘 뭐라고 해석해요? 받다. 바로 나와야 됩니다. 사람 be given이 나오면 얘는 주다가 아니라 받다예요. 그래서 당신은 끊임없이 받습니다. 근데 뭐를 끊임없이 받는데요? Sole credit이라고 얘기를 했죠. Sole은 유일한이라는 뜻이었고요. 유일한 또는 혼자의라는 뜻이었죠. 유일한, 여기서 이 크레딧은 공로. 그래서 당신은 유일한 공로를 받습니다. 뭐에 대하여? For success, 성공에 대하여. 그러면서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 those successes, 그런 성공들이 were achieved, 성취되어지는 것일지라도 in part, 부분적으로 by the work of many aides, aides라고 하면 보좌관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돕다 aid랑 spell이 달라요. 얘는 AID예요. 보좌관. 그래서 많은 보좌관들의 일에 의해서 and 그리고 assistant는 보조원이죠. 그리고 보조원들의 일에 의해 성취되어질지라도. 야, 선거에서 이겼대요. 그럼 이건 나만 잘한 거예요? 아니죠. 나를 도와준 여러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선거에서 승리한 건 당선자 그 사람에게만 스포트라이트가 간다고요. 그럼 야, 이건 내가 잘나서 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뒷부분에 finally, 마침내 you constantly, 당신은 끊임없이 have, 요때 have 잘 봐야죠. 자, 1, 2학년 때는 사역동사 have는 목적어 뒤에 원형 pp만 기억해도 된다고요. 하지만 사역동사 have는 그 자리에서 직접 시키는 의미가 있어서 have 목적어 뒤에 뭘 쓸 수 있다? Ing 쓸 수 있다. 계속 얘기했습니다. Have는 사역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목적어 뒤에 원형 ing, pp를 쓸 수 있는 애였어요. 그래서 have people, 사람들이 rely on you, 당신에게 의존하게 할 수 있대요. 그러면서 believing in you, 당신을 믿게 할 수 있대요. And 그리고 holding you responsible. 자, hold you responsible 이라는 표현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Hold A responsible 이라는 표현을 쓰면 A에게 책임을 전가하다라는 뜻이에요. Hold A responsible은 A에게 책임을 전가하다. 그래서 당신에게 책임을 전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야, 선거에서 실패했어. 또는 떨어졌어. 그럼 그랬을 때 선거 후보자가 아니라 후보자의 보좌관을 욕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아, 당연히 그 선거에 나온 후보자를 욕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신에게 책임을 물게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럼 이건 전부 다 뭐예요? 이 힘인 거죠. 이 후보자 정치가가 가지는 힘이잖아요. 사람들이 그에게 의존하게 하고 사람들이 그를 믿게 하고 사람들이 그에게 책임을 물게 하는 이런 게 전부 힘인 거잖아요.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as the sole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는 대표죠. 그래서 유일한 대표로서 뭐에 of the cause, 그 여기서의 cause는 뭐 대의 명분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런 대의 명분의 대표로서. 그리고 당연히 이 후보자 정치가 자체가 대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모든 힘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Can lead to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lead를 쓰면 lead는 이끌다인데 lead to가 나오면 뭐뭐로 이어지다 했어요. 그래서 뭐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Exaggerated, exaggerated는 과장된. 그래서 과장된 sense of self-importance, 자기 중요성의 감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뭔가 일이 일어날 때 책임도 내가 져야 되고 딴 사람이 다 나만 믿고 나만 의존하고 그러니 자기 중요성의 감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요. 어떤 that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는 some individuals 몇몇 개인들이 to believe 믿도록 뭘 that the world revolves 세계가 revolve는 회전하다죠. 세계가 회전하고 있다고. 누구 주위에서? 그들 주위에서 회전하고 있다고. 즉 세계의 중심이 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that's when 그것이 뭐뭐한 때입니다. Their out of control behaviors. out of control은 통제 불능의 그들의 통제 불능의 행동이 becomes easier 더욱더 쉬워지는 때입니다. 뭐 하기 쉬워지는 때? rationalize 합리화하기 쉬워지는 때입니다. 내가 행동적으로 out of control 통제 불능의 행동을 한 거예요. 이 정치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나니까 내가 한 거니까 괜찮아 이렇게 합리화하기가 쉬워진다고요. 나르시시스트가 돼버렸으니까. 이해됩니까? 글 전체적인 순서 주의하셔야 되고요. 내용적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은 다른 것보다 일단은요. 그냥 지문만 좋다고 해서 출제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고 했죠? 얘는 문제 출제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for example 나와 있는 연결사와 furthermore 연결사 먼저 연결사 문제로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내용상으로는 다른 부분보단 furthermore 나와 있는 요 문장 문삽 굉장히 좋습니다. Furthermore의 특성을 이용해서 요 문장의 위치를 물어보는 문삽 유형으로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주제문으로 물어본다면 빈칸으로 여기 딱 요 자리에서만 나르시시스트가 됩니다라고 말해놓고 더 이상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죠. 그래서 빈칸 추론으로 빈칸 문제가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딱 글이 이 한 가지 주제를 통해서 전부 다 방향성이 똑같잖아요. 어휘 문제로도 좋아요. 그래서 앞에 부분서부터 조금 잡아본다면 일단 나르시스트가 된다는 건 긍정적인 게 아니라 안 좋은 거죠. 그래서 destructive라는 표현 쓰고 있는 거 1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unnaturally 이상하게 라는 표현으로 이상하게 낙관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부분에 끊임없는 비판을 버텨내야 되죠. 그래서 criticism이 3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credit for success, 성공에 대해서만 혼자 유일하게 공로를 인정받는 거죠. success에 동그라미 치고 4번 쳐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엔 exaggerated self-importance에 대해서는 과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exaggerated에 5번 쳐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에 합리화하기가 더욱더 쉬워지는 거죠. 당연히 통제 불능의 행동이지만 합리화가 더 쉬워진다. 그래서 6번까지 해서 어휘 문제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됐습니까? 지문 자체가 상당히 괜찮아요. 요 지문 다시 한번 점검 꼭 해보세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자, 우리 지금 프린트 나간 거 꽤 많아요. 그래서 좀 밀리지 않게 좀 빡세더라도 지금 개학 안 하고 집에서 시간 있을 때 많이 좀 해놓읍시다. 알겠죠? 오케이, 고생도 하셨습니다. 인사하고 갑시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네, 단어 제시 한번 봐야 되는 학생들은 남으시고요. 아이씨. 너 선생님한테 그러 할 게 없다는 소리를 하지 말도 막 이래. 씨. 알았어, 다 하고 나서 선생님한테 사진 보내. 알겠어. 10분만 좀 일찍 오라고. 맨날 10분만. 꼭 단어 다 풀르고 있을 때 딱 와. 또. 그래.
오늘 도움 많이 됐어요.
응? 어, 좋아 좋아. 또 다 받아야 될 사람.
네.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요거 하루 빌려줄 수 있어? 선생님? 그럼 너 복습 못하잖아. 선생님 안 됩니다. 저 집에 가서 복습해야 되니까 오늘 하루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예, 들켰어, 들켰어.
알았어.
아,
빨리 빨리 빨리. 요거 보고 형광펜 칠한 거만 일단 좀 복습.
이것이
왜 저번 거 또 봐요?
어?
저번 거 왜 또 봐요?
27강은 우리 단어 안 봤어. 응, 안 봤던 거야.
이거 아니에요.
어?
아,
뭐?
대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윤재 주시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번에
아, 재우가 여기 불 좀 한 번만 켜주면 안 될까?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했어요.
오늘
Thank you, 재우. 아이, 그냥. 야, 태규야, 이거 뭐야? 동영상 좀 끊어줘.
아, 네.
Thank you.
알았어요.